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신학 용어로 테트라그람마톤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테트라그람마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성경에 하나님을 나타내는 네 글자, 히브리어 알파벳 네 글자가 테트라그람마톤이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네 개의 글자. 이것을 영어 알파벳으로 이렇게 표현하면 뭐 저희가 다 히브리어를 배운 사람들이 아니니까 뭐 저는 히브리어를 알지만 뭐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히브리어를 모르시니까 영어로 음역하면 영어 Y, H, W, H 이게 하나님을 나타내는 네 개의 히브리어 알파벳 글자예요. Y, H, W, H. 이게 테트라그람마톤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는 그것을 뭐라고 번역하고 있냐면 여호와라고 번역을 합니다. 우리 성경에는 여호와. 이 여호와가 네 개의 글자, Y H W H 이 네 개의 글자로 구성이 된 단어를 여호와라고 번역을 해요. 우리가 여호와라고 부르는 이유는 영어 성경이 그것을 예호바라고 번역했고, 그 영어 성경이 중국을 거쳐서 중국어 성경으로 번역되면서 중국어 성경에서 야하하, 야화화라고 번역된 게 우리말 성경에선 여호와로 번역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 성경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여호와라고 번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원래 히브리어 단어에는 이렇게 여호와, 뭐, 어, 뭐 예호바 이렇게 읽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어, 우리나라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같이 있죠. 어, 그런데 히브리어는 모음이 없고 자음만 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거밖에 없어요. 히브리어 언어에는. 근데도 그 사람들은 그냥 읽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히브리어로 예를 드는 겁니다. 비읍, 니은, 니은 이렇게 써놓으면 아, 우리는 이게 뭐, 뭐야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들은 딱 보면 바나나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자음만 써져 있어도 모음을 붙여서 읽을 수 있게 훈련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나타내는 이 네 개의 글자, 네 개의 알파벳에는 이 자음만 있는데도 읽지를 못해요. 자, 글씨가 써져 있는데 못 읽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불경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입에 올리면 불경한 거다. 그래서 성경 필사가들, 서기관들도 성경을 쭉 써내려가다가 하나님의 여호와라는 그 이름, 그 네 개의 글자, 네 개의 알파벳 앞에 딱 서면 펜을 내려놓고 목욕을, 찬물로 목욕을 싹 하고, 그리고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한자 한자 기록을 했어요. Y, H, W, H 이런 식으로 한자 한자 기록을 했어요. 그만큼 입에 올리는 것 자체도 불경하다. 신성모독이다. 이 정도로 그 이름을 두려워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 하나님의 이름을 발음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여호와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여호와라는 이 말이 히브리 사람들은 발음 자체를 못해요.
자음만 있는 데다가 거기다가 수천 년 동안 그것을 입에 담을 수 없었어요. 써놓기는 하고 눈으로 읽을 수는 있는데 입에 담으면 불경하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발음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가 있는데 과거에는 그것을 계속 쓰고 발음을 했을지 모르지만 이것을 수천 년 동안 발음을 안 하다 보니까 이게 뭐라고 읽어야 되는지를 모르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세월이 더 흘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히브리어를 사용하지 않고 고대 그리스어, 헬라어를 사용하면서부터는 이 히브리어는 죽은 언어가 돼버렸어요. 사어라고 하죠. 사어. 죽은 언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신약 성경은 왜 헬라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그때는 헬라어를 그냥 지금 영어처럼 만국 통상어로 쓰고 있었기 때문에 이 헬라어로 성경이, 신약 성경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때 이미 이 히브리어 성경은 거의 사장이 되어 있었던 거죠. 죽은 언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살아있는 언어로 쓰여졌을 때도 이 여호와라는 단어를 눈으로 보고 그냥 어 뭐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입을 열어서 읽은 적이 없어서 뭐라고 읽는지를 모를 판에 지금은 헬라어를 쓰고 있으니 더 이것을 읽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당시 히브리인들은 이 히브리어 비읍, 니은, 니은 돼 있으면 바나나 바로 읽을 수 있었는데 이게 이제 점차 시간이 지나고 사어가 되고 죽은 언어가 되고 이렇게 쓰지 않다 보니까 이것을 읽기가 참 어려워지게 된 거죠. 그래서 후대에 이 마소라 학파라는 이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 히브리어 성경에다가 이 모음을 찍기 시작했어요. 비음, 니은, 니은만 돼 있는 데다가 아, 아, 아 모음을 점으로 찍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바나나 읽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용하는 히브리어는 이 모음이 다 찍혀 있어요. 아야, 어여, 오요, 우요, 이, 이게 찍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 마소라 학파 연구진들도 그것을 읽고 해석할 수 있으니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를 찍었는데 하나님을 나타내는 네 글자 와이 에이치 더블유 에이치에는 아야, 오요, 오유, 의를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읽어봤어야지. 읽는 거를 뭐 드러나 봤어야지. 뭐라고 읽는지를 알아야 아야 어여를 찍겠는데 뭐라고 읽는지를 모르니 찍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찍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냥 어 저희가 쓰, 이제 목사님들이 배우던 히브리어 성경책을 보셔도 쭉 읽다가 보다가 아, 이게 하나님의 이름이구나 이렇게 딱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름 찍혀져 있지 않는 거예요. 찍혀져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읽어야 하니 어떻게 바꿔 부를까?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은 입 밖에 낼 수가 없으니 그 대신 주인님, 주, 주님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아도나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라는 말 대신 아도나이, 주님으로 바꿔서 읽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을 뜻하는 네 개의 글자가 나오면 아도나이라고 읽었어요. 그렇게 읽었어요. 하나님이라는 말은 입 밖에 내서도 안 되고 낼 수도 없고 어떻게 읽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발음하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 부분이 나오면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읽은 것이죠. 그런데 주님과 여호와 하나님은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속성 자체가 달라요. 주님은 나의 주인님이라는 고백이겠죠. 근데 여호와는요, 나의 구원자, 전능자라는 이 이름의 속성이 가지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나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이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소라 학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아도나이에 있는 아야, 어여, 오요, 우이. 그래서 아, 오, 아. 이 아가 맨 앞글자로 오면서 에로 발음해서 에, 오, 아 라는 모음을 아까 말씀드렸던 Y, H, W, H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사이사이에 넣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예호와가 되는 거예요. 예호와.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아, 예호바라고 번역됐고 우리 성경에는 여호와로 번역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 마소라 학자들이 이것을 그렇게 쓰면서 밑에다가 각주에 나나주에다가 뭐라고 설명을 덧붙여 놨냐면 우리가 어, 편의상 이것을 읽어야 되니까 이 하나님이라는 이름의 네 글자, 네 개의 글자 사이사이에 아야, 어여, 오요, 의를 찍어서 예호바라고 번역이 되게 해놨지만 읽을 때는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읽으십시오. 그렇게 설명을 기록해 놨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그 발음이 아닌데 잘못해서 잘못된 발음을 만들어 버리면 하나님의 본래의 이름을 상실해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도나이의 에오아라는 그 모음을 넣기는 하지만 이것은 예호와라고 읽으면 안 되고 아도나이라고 읽으십시오 라는 설명을 붙여놓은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름을 우리의 입에 담는 것도 불경하게 생각해서 안 부르다가 보니까 진짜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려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 기록된 여호와는 사실 아 진짜 하나님을 나타내는 단어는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뭐가 진짜인가 뭐가? 지금도 연구가 되고 있는데 가장 가까운 언어, 가장 근접한 언어는 성경에도 가끔 나오는 야훼, 야훼, 이것이 가장 가까운 언어가 아닐까라고는 하지만 그것도 정확한 건 아니에요. 확실한 것은 여호와라는 것은 나중에 후대의 학자들이 아야어여를 첨가해서 넣은 것일 뿐이지 그게 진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에는 성경에서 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지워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이 여호와라는 명칭이 본래 하나님을 이르는 그러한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야훼, 야훼, 뭐 야훼 혹은 야훼로 번역해 바꿔야 된다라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그냥 주라고 써야 된다거나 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가 가끔 저도 설교하면서 참고하는 성경 중에 표준 새번역 성경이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쉽게 번역돼 있죠. 물론 신학적으로도 문제도 많고 어, 뭐 오, 오독해 뭐 이런 어, 단점들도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어, 성경을 좀 더 깊이 있고 아니면 어려운 성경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기에 같이 읽으면 참 좋은 성경인데요. 거기 보시면 이 표준 새번역에서 여호와라고 번역되어 있는 부분을 주라고 번역해 놨어요. 우리가 오늘 읽은 출애굽기 삼 장 말씀도 어, 앞부분에 보면 여호와라는 단어들을 다 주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뭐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모든 여호와를 다 주로 바꿔놓은 건 아니에요. 표준 새번역 성경에도 여호와라는 단어가 있기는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호와라는 이름이 가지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자, 전능자, 이런 여호와라는 이름, 대체가 불가능한 여호와라는 이름이 가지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나타낼 때는 표준 새번역 성경도 여호와라고 쓰고는 있지만 많은 부분에서 여호와를 주로 번역을 하고 있어요. 과연 이것을 써서는 안 되는 것인가? 또는 어, 성, 어, 우리가 부르는 새 찬송가에서도 여호와라는 이름을 주 하나님 뭐 이런 식으로 바꿔서 부르는 그러한 어, 개사가 되어 있는 그러한 찬송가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구절을 가지고 만든 찬송가 오백팔십육 장을 보시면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이름을 의도적으로 쓰지 않으려는 노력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진짜 여호와라는 이름을 써서는 안 되는 것일까? 성경에 나와 있는데 여호와라는 말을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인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오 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오늘 십오 절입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성경을 통해서 계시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읽는 이 개역 한글판 성경도 물론 번역의 오류는 있습니다만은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알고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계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도 단순히 그냥 여호와 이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부터 가르쳐 주셨던 이름이 바로 여호와다. 그리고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라, 칭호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성경이 분명히 여호와라는 이름이 하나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칭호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그렇게 번역이 됐기 때문에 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써서는 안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만약에 그러면 하나님이라는 말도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은 순수하게 우리나라에서 유일신 하나뿐이신 하나님으로 만든 거잖아요. 하나님도 쓰면 안 되죠. 원어 성경이 없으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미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믿고 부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라는 이름, 그 이름이 나타내고 있는 속성이 뭡니까? 과거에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독생자 뭐 메시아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바로 여호와시다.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믿으면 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오늘 읽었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할렐루야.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있다라는 건 뭡니까? 누군가 창조하지 않은, 누군가 손으로 짓지 않은, 처음부터 완전히 창조의 근본이 되시는, 이미 이 땅 가운데 계셨던 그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스스로 있는 자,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자로 하나님이 친히 일하실 것인데, 그 일하시는 분의 성, 함자, 성함, 뭐 이런 말 하면 참, 어, 뭐 우습게 들릴 수도 있죠. 함자, 성함. 그 이름이 뭡니까? 여호와다라는 거예요. 여호와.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 뭐라는 뜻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이다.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 너희를 구원할 하나님이라는 것이다. 그 여호와라는 이름 안에 그러한 강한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과 그 영광과 위엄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우리의 입으로 크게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입을 벌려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이름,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라고 가르쳐 주신 그 이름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그 이름 붙들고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만 온전히 믿는 믿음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전능하심 붙들고 늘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 은혜 주시옵소서. 성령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주님 도와주시고, 여호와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그 이름을 한시도 의심하거나 잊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높이며 하나님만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 붙잡고 날마다 담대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이 땅의 주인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독생자의 피로 산 자녀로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